그래서 바로 지금부터 이제 본격 본방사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딸 이름이 유미라고 지을 거거든요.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
응. 짱 맛있어. 태민이 오피셜로 우주소녀의 그 뜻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삼십 주 돼가지고 산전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원래 산전 마사지는 좀 더 이후에 받기도 하는데 제가 빨리 삼십 주 되자마자 예약을 한 이유가 제 친구 미나가 이번에 아이를 출산을 했잖아요. 근데 저랑 같은 조리원이란 말이에요. 딱 미나가 들어가 있는 동안 제가 산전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오늘 딱 하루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마사지를 받기보다는 미나를 빨리 보러 가려는 마음으로 하여간 그래서 오늘 가서 미나랑 미나 아기까지 창문으로 보고 올 예정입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여러분, 미나 만나러 왔어요. 옆에서 네 번 사진 찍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우리 미나 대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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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뭐 한 번 더?
근데 엄청 용 쓰는데 겨우 나오는 게 빵기. <laughs> 빵기인 게 너무 웃겨.
어이구, 오, 오.
여러분, 저는 산전 마사지 받고 미나 아기까지 보고 여기 그 고양 스타필드 장도 보고 밥도 먹을 겸 왔거든요. 와, 근데 제가 산전 마사지를 전혀 기대를 안 했어서 그런지 아, 오랜만에 아로마 요 마사지 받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심각하게 지금 추가금 <laughs> 결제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오랜만에 받으니까 몸이 막 안 그래도 약간 찌뿌둥한 게 있었는데 그게 진짜 싹 다 풀리는 기분이어서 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희는 쉑쉑을 지금 오랜만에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저희 쉐이크쉑 와가지고 이 인 세트를 시켰습니다. 아, 근데 원래 후라이는 치즈 후라이인데 쉑쉑은. 네. 오랜만에 먹는 쉑쉑. 나름 건강식입니다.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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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원래 저런, 저런 데서. 쉑쉑 먹고 오랜만에 아티제 왔습니다. 남편이 지금 일을 해야 될 게 있어서 남편은 좀 일을 하고 머리를 시원하게 잘랐습니다. 남편은. <laughs> 뿌이 해주세요.
여기 지나가다가 안 그래도 구슬 아이스크림 진짜 먹고 싶었는데 여기서 판매하고 있길래 바로 한번 사봤습니다. 위에는 레몬 라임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
음, 이건 레몬 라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난 이런 상큼한 것보다 우유 눅진한 맛이 더 먹고 싶었어.
음, 내가 생각하는 상큼함은 아니지.
그래서 내가 약간 레몬 라임? <laughs> 이러긴.
아, 내가 생각하는 그 레몬이 아니야.
이런 건 자고로 그냥 딸기랑 초코가 진리야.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저희가 자주 먹는 여기 닭강정집 들려가지고 닭강정이랑 국물 떡볶이를 포장을 해왔습니다. 아주 먹력이 지금 진짜 지대로예요, 지대로. 와.
근데 왜 살은 안 쪄?
<laughs> 아니, 살 찔라고 이러나 보다.
이제?
응. 여러분, 오늘은 그 저희가 이제 차도 나와가지고 또 마지막 현이 쉬는 날이어서 오늘은 저희가 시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 유튜브에서 찾은 되게 예쁜 카페가 있길래 거기도 가보고, 그다음에 시흥에 프리미엄 또 아울렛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도 가볼 예정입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와, 여러분 여기 카페 도착했는데 진짜 사람 많고 커요. 와. 여러분 여기 그 해밀화라는 시흥 카페 도착했고 지금 저 앞이 완전 그 호수뷰라고 해야 되나? 바다뷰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저희는 저희가 좋아하는 저 크림빵이랑 요런 뭔가 어니언 요런 빵이랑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시켜봤습니다. 시흥까지는 한 1시간, 우리 얼마나 걸렸지? 한 1시간?
한, 한, 한 시간 조금
응, 한 시간 걸린 것 같아. 이렇게 근교에 이쁜 데가 있다니 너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디카페인 맞아? 엄청 고소한데? 뭐지? 잠깐만 비교해봐야겠어. 디카페인 치고 엄청 헤이즐넛 향 나는데? 잠깐만. 나는 되게 헤이즐넛 향이 난다. 이거 먹어봐. 오히려 디카페인이 더 맛있어요, 여러분. <laughs> 나중에 애기 태어나도 이런 근교 카페 같은 데 찾아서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애기들도 많고.
애기 진짜 많아.
여러분 여기 이제 나와봤는데 여기가 이렇게 시화호 뷰거든요. 이따가 산책할까? 여기 길?
음.
얘네가 지금 딱 두 마리가 앉아줘서.
응.
아니, 그리고 미리 시동도 저희가 켜놔가지고 요즘같이 더운 날에 막 차 바깥에다가 두면 차 바깥에다가 두면 완전 덜 달궈지잖아요. 근데 이럴 때 미리 앱으로 에어컨 켜놓고 이렇게 싹 빼버리면은 완전 짱 좋아. 저희 지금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도착했습니다. 처음 와보는데 여기는 되게 약간 유럽 느낌으로 꾸며놨네요. 여행 온 느낌이야 진짜. 날씨가 그래도 완전 쪄 죽는 날씨는 아니어서 지금 딱 좀.
나중에 우리도 키위 여기다 태워보자.
그니까. 여러분 여기 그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푸드코트에 미즈 컨테이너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막 샐러드 먹고 싶다고 난리 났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셀파랑 저희가 항상 먹는 떠먹는 포테이토 요 피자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먹는 요 미즈 컨테이너 두 조합을 오랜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각지도 못한 미컨을 발견했어요. 요 떠먹는 피자가 너무 맛있습니다. 셀파랑 진짜 최고, 최상의 궁합. 아까 우리가 먹은 빵이랑도 약간 비슷하다. 음, 음, 맛있어. 네, 안 그래도 집에 남아있는 재료들로 셀파 하려고 그랬는데 그 토마토랑 새우랑 해서 잘 섞어 여보. 여러분 오늘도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번에 차를 이제 구입을 하고 엄청 기다렸던 택배예요. 짜잔! 여니까 너무 예쁜, <gasps> 너무 예쁘다. 마음을 설레게 하는 오렌지 박스에 선물 두 개가 들어와서 왔는데요. 이렇게 바로 상자를 열면은 제가 이번에 차키 케이스를 알아보고 있다가 마침 트니르라는 곳에서 너무 좋은 제품이 있길래 이번에 선물을 받아봤거든요. 근데 포장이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게 포장도 완전 꼼꼼하게 여기 안에도 이렇게 예쁘게 안에 포장되어 있고, 당신은 잘 될 것이며 잘할 것이고 잘 해낼 것입니다 하고 고객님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따뜻한 멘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일단 첫 번째로는 아이보리 빛이 나는 이렇게 예쁜 천연 소가죽 차키 케이스를 한번 주문을 해봤고요. 이런 리본 키링을 주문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아이보리 빛의 골드 각인으로 성현 하트 유미, 저희 이제 딸 이름이 유미라고 지을 거거든요. 유미 하트 지영 해가지고 이렇게 각인을 새겨봤어요. 또 여러분 이게 무려 이만 원대에 원 플러스 원 가격이라고 했잖아요. 두 번째 차키 케이스는 이렇게 약간 좀 더 쿨 톤의 하늘 색깔 이런 스카이 블루 색상으로 주문을 해봤거든요.
얘는 약간 웜 톤? 얘는 약간 쿨 톤 느낌으로 얘는 하늘색에다가 이렇게 은빛이에요. 특히 이 리본 키링 너무 귀엽잖아요, 여러분. 완전 강추할게요. 진짜 너무 예뻐. 얘는 알아서 또 쿨 톤에 맞게 은박으로 이렇게 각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위에 이제 아이보리 빛은 이런 느낌이고 아래 하늘 색상은 약간 또 이런 느낌. 포장도 너무 잘 되어 있고 해가지고 진짜 이게 주변에 차 새로 뽑은 부모님이나 친구, 연인한테 선물하는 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이랑 영상 고정 댓글로 차키 케이스 구매하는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그 차키 케이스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다양한 차종 케이스들 다 맞춤 제작이 되니까 요거 꼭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봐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너무 예뻐요 진짜. 그리고 또 이번에 저희가 남편이 아기 태어나기 전에 깔아두고 싶다고 했었는데 트렁크 매트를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마침 네이비 그레이 그 색상이어가지고 시트가 다 아이보리 빛인데 트렁크가 좀 시꺼먼 게 아쉬웠거든요. 근데 트렁크도 마침 밝게 이렇게 설치한 사진들 보니까 너무 화사하고 예뻐가지고 그래서 지금 트렁크 매트 택배도 같이 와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요번에 차팡이라는 곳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먼저 이거 사용 방법을 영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벨크로라서 금방 그냥 찍찍이 형태라 잘 붙거든요. 옆에만 붙여주시면 돼요.
먼저 이렇게 찍찍이로 붙일 수 있는 부분부터 바로 붙여주시고,
안 붙는 부분은 이 양면 테이프를 일일이 붙여줘야 됩니다.
겉에만. 아, 여보 좀 흔들린다. 확실히 트렁크 매트를 붙이니까 색상이 엄청 화사해졌어요. 살짝 이런 뭔가 꺼끌꺼끌한 이런 부직포 느낌이었는데 얘를 이렇게 깔아주니까 여기가 엄청 부드러워요. 부드러워가지고 바로 앉기도 편하고 그럴 것 같고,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위에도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어, 저희는 이렇게 해서 트렁크 시트까지 완료.
트렁크 매트.
아, 트렁크 매트까지 완료. 여러분, 저희는 그 트렁크 매트 설치 다 완료하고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햇밥이라는 데 와가지고 한우 대창덮밥이랑 닭고기 튀김 뭐 그런 거 정식을 시켜봤어요. 어, 트렁크 매트 설치하고 나니까 아주 배가 고파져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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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나 여기 있잖아, 지금.
음, 이건 달라. 달라.
음, 음. 하나 대창 먹어봐. 와, 와사비 팍팍 묻혀가지고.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
응. 짱 맛있어. 음.
음!
어, 난 이거만, 음,
음, 음. 아, 나 가라아게 줬잖아. 이거 하나, 아니, 이거 하나 먹어봐.
아, 좀 거기 이따 더, 더, 더 봐, 일단.
아니야, 난 괜찮아. 여기, 여기 가라아게랑 요거 밥이랑 먹으면 돼.
그래, 에이, 사람아.
우동도 먹어보자. 여러분, 저희는 바로 근처에 저희가 예전에 한번 갔었는데 아이스걸 크림보이라는 데 와가지고 젤라또 시켜봤어요. 뽀또랑 피스타치오랑 흑임자 시켜봤어요.
흑임자.
그리고 요 이제 얘는 자주 소르베 같아 생긴 게.
이건 뭐야, 근데? 약간 그 껍질 그게 들어가 있네.
어, 그치. 아, 이거 피스타치오야? 되게 우유 맛 나는데? 그때도 먹었었는데 뽀또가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안에 약간씩 과자가 있어.
음, 어, 너무 맛있는데? 뽀또 진짜 맛있다. 맛있어 보이는 맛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한 입씩 다 먹어보고 싶었어요. 내가 딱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엄청 많았어. 여러분, 이번에 태민이가 노래 나왔거든요. 아, 너무 행복해. 그래서 바로 지금부터 이제 본격 본방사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뻐. 이태민! Ooh, can't you feel it? Sex is in the air. Sex is in the air. 생각이 깨어나는 타이밍. Say Less라는 곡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후렴 부분이 내 우주 안에 별을 쏘아 올려라는 가사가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 태민이가 그 같이 작사한 부분인데 너무 그거 듣고 진짜 너무 설레는 거예요. 물론 우연의 일치겠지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제 닉네임 앞으로 공식 오피셜로, 태민이 오피셜로 우주소녀의 그 뜻은 내 우주 안에 별을 쏘아 올려로 하겠습니다. 지금 샤이니 모든 멤버들이 열 활동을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태민 씨 나오셨습니다. 직접 인사 부탁드릴게요. 지코의 아티스트에 이렇게 출연하게 된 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칸이다, 칸이야.
어제 우리 봤던 애들인데.
오요요.
걔네였어요?
음, 맞아.
네.
전발이 꽉
근데 도망을 안 가.
엄마는 저희 찍어주겠다고 했는데 아빠는 자기 찍어달라고 그러고 있어 지금.
아니, 여기도 나름 멋있네.
응.
응, 됐어.
이렇게 쌈밥집에 왔습니다. 대박적. 음.
그러다가 싶어.
우리 아빠 스타일은 안 해. <laughs> 음. 음.
맛있어?
음.